그러니까 얘가 하늘의 신.
응. 희 아들 해무 환우. 중간고사 문항 몇 등급 있어? 중간고사 문항 몇 등급? 야, 내가 올려줄게. 괜찮아, 내가 올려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아, 내가 없어. 자, 봐봐.
근데 그렇게 없냐?
일단 나를 사람을 만들어줘.
어, 알겠어.
그러니까 가서 이제 정치법과 생활윤리 이제 제 멘토 전교 이 등
아니, 일단 저는 이당 아니라고요.
한테 이제 문학 정법 생년 배우고 이제
왜 자꾸 누가 먼저 좋아? 누가? 아,
드디어 도착.
너무 힘들어요.
예? 뭐라고요?
너무 힘들어요. 지금 살이 한 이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. 나 진짜 와.
저는 맨날 여, 여기를 왕복합니다.
저 님 지각 안 하시는 게 용하신데.
네. 지각하는데요, 그래서.
아이씨.
자, 지각한 이유요. 종대쌤 사랑합니다.
선거에 다 재학 중이고요.
안 물어봤어요. 책상을 지금 사 개월 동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
왜?
왜냐고요? 저는 거실에 있는 컴퓨터에서 게임하다가 이제 침대로 와서 잠자, 잠을 자기 때문이죠. 아, 지금 청소를 해주셨어요?
아, 니 진짜 방 진짜 어떻게 진짜 니 책상 진짜 이건 갖다 버려. 무슨 팔아.
오케이, 이거 다 팔 거고. 오케이, 아 그래, 이게 책상이지. 와. 우렁각시가 아니지. 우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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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각?
우랑 보이 보이 남정네. 아, 뭐야 이거?
Legend of legend. 미친 인생 네컷 한 몇십 장 있습니다.
이거 좀 밀착 확대 좀 해봐. <laughs> 진짜 나
제일 회 저녁 뭐 먹을지 배
점에추 점에추배
점메추 배 토론. 일단 첫 번째 치킨.
이상한가? 어쨌든 어. 님 다이어터 다이어트 중이시잖아요.
단백질.
야,
그거 몰라냐? 치킨은 살 안 쪄요, 살은 내가 쪄요.
<laughs> 그래, 살은 니가 쪄요 이 아저씨. 살짝 비건이야.
일단 치킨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.
<laughs> 뭐가 중요한데? 공부?
맞지?
그치. 그럼 들어가서 밥 먹지 말고 공부만 할까?
아니야 아니야, 그거 아닌 것 같아.
그치. 저녁 우리 삼시세끼 지켜 먹어야 되잖아.
맞지 맞지. 공부 맞잖아.
제가 졌어요. 치킨 시킵시다.
제시.
치킨이야 이게?
어.
어, 우와. 음.
후라이드부터 먹어야겠다.
나 머리 왜 이래? 너네 백건주
진짜.
<laughs>
공부 시작하기 전에 잠깐 쉬는 중.
잠깐이 아닌데 이건?
잠깐임.
확실히 올리지? 너 그럼 솔직히 여기서 진짜 극단적으로 잘 올렸다 생각하면 건국대 자, 국민대는 쓸 수도 있어.
국민대 몇 시였지?
국민대가 오히려 건국대보다 높게 나오긴 했는데 공동우수 국숭세단이니까 국민대가 오히려 낫다고 생각해도 돼. 아마
어, 근데 제 주변에는 이런 이상한 이, 이- 이상한 특별한 한 이 점 초반대 친구 말고 거의 다 애들이 사, 사, 오, 육 등급인데 이거 제 친구들이 이상한 건가요?
<laughs> 이상 맞 맞짱 가실래요? 야, 나도 일 뭐라 했냐?
미친놈.
아니, 뭐, 뒤질래?
아니 학원 안 다니고 혼자 문과 전교 이 등을 찍는 게 미친놈.
제일 문제가 마지막에 주는 거. 이런 것들 지문 자체에 이런 게 있어.
도현, 인서울은 너 해라.
어? <laughs> 아니, 됐고.
나는 인수원 할게.
그리고
현재 시각 여덟 시 십팔 분.
십팔 분.
양치하고 진짜 공부합니다. 하... 이건 못 참는데.
아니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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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 이거 아 이거
안 되세요 안 되세요 안 되세요. 아저씨 빨리 아 빨리 빨리. 야, 나 내 거
제가 지금 롤 플래티넘 상위 몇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으로서 와 이거 엘씨케이 summer split 와.
안 돼요.
아
소 주인이 소 한번 빌려주마 하고 친절하다 여긴 집- 자 이거 친절하다시피 얘기를 했는데 이거 진짜 빌려주겠다는 뜻이었을까? 그 당시에 소를?
아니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제 막 페라리, 포르쉐 박스터
아니야. 아니 심지어 잘 몰라. 잘 모르는 사람인데 놀리 살짝 꼽준 거 사실상 살짝 놀린 거야.
놀리네.
안 빌려줄 건데 그냥 예의치 대상. 언제 한번 밥 한번 먹어요 이거야. 어, 씨발. 그러니까 자, 자, 내 얼굴이 거동이 님 괴암 직한 가마는.
아 뭐라는 거야.
<laughs> 자, 이 당시 얼굴 있잖아. 지금 얼굴 무슨 뜻이야?
어, 얼굴.
얼굴이 얼굴이지 그냥 페이스.
아 이때 말하는 얼굴은 전신.
맞아, 전신이야. 그럼 얼굴은 뭘까?
민낯, 낫.
나, 낯이야, 나.
미쳤다 진짜.
오케이, 오, 거동. <laughs> 그치. 그래서 들어 빨라. 야, 정신 차려.
아 살려줘.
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나 하나만 더 주세요. 잠깐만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
선생님 파업. <laughs> 살려주세요. 어?
매. 매가 뭘 의미해?
산.
어.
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칩니다. 숨 참고 러브 다이브.
군요.
제가 지어드리겠습니다. 일단 먼저 자, 돈 많이 벌면 좋잖아, 자식이.
응.
자식이 돈 더 많이 벌고 성공하라는 의미에서 노, 랑, 통.
응. 아야, 나 근데 지금 살짝 졸려. 진짜 많이 졸려. 야, 미친, 지금 몇 시?
제가 딸 이름 지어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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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요.
이제 노래 잘하고 귀엽고 그런 딸 원하시죠?
유. 어, 어.
노, 노카.
그 뭐야?
노나카 모름? 마의 것도 마의 것도 그거 모름?
뭐야, 그게.
와.
아, 그 네 살짜리 일본 여자인가?
어, 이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안 돼요. 소셜 미디어에 접하지 못해요.
나, 나 미국으로 돼 있다니까, 유튜브가.
이 저, 이름 지어주기 개망했네.
아, 이 콘텐츠 좀 버리는 걸로 하자. 엔지. 연계 작품.
그 시험범이야?
어, 삼 대라는 작품.
아니 왜 이렇게 많아 뭐가.
프린트 세상, 지금 지영쌤한테, 문학쌤한테 한 말씀.
이 지영쌤, 아 저 너무 무서운데 학들이.
고멘, 고멘 났어요.
지영쌤 사랑합니다. 저를 가르쳐주세요. 지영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갑자기 새해는. <laughs> 미친.
예?